오늘 우리는 이제 사무엘하 성경을 마치게 됩니다. 참 한 성경책을 마칠 때마다 저는 참 감사해요. 여러분들도 그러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성도 여러분 모두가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 그랬죠. 그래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가 매일 새벽 하나님께서 만나처럼 내려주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영적 양식이요 교훈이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이제 신약 성경으로 돌아가서 바울 서신 중에 한 책인 갈라디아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쯤 되면 생각나는 게 있죠. 왜 책거리 떡을 안 먹나 뭐 이런 생각 <laughs> 가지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사무엘하 이십사 장은 이스라엘의 범죄와 전염병을 통한 하나님의 징계와 그와 같은 모습을 바라보면서 차라리 나를 치소서 통해 자복하는 다윗의 회개와 그리고 그 모습을 긍휼히 여기셔서 징계를 멈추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대표자이기 때문에, 대표자이기 때문에 한 나라의 왕으로서, 또한 대통령으로서, 단체의 장으로서, 그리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교회에서는 주의 종으로서, 중직자로서, 구역장으로서 가져야 할 대표자의 책임의식에 대해서 우리가 배웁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이 다윗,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이와 같은 상황에서 어떠한 자세를 가졌는가 하는 그것을 바라보며 우리가 영적 교훈을 가슴에 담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큰 잘못을 범했어요. 그 잘못이란 어떠한 잘못인가? 오늘 성경 말씀에는 그 잘못이 기록되어 있지 않으나 상황적, 당시의 배경적 이 모습을 볼 때에 다윗의 아들 압살롬, 국가 최고 권력자의 자리인 이 왕의 자리를 탐하는 야욕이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세바가 이 압살롬의 반역을 평정했을 때에 세바가 또다시 반역을 일으키죠. 이와 같은 어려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모습이었는가? 여러분, 사무엘하 십오 장 십이 절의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압살롬에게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졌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압살롬에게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졌다. 그리고 이 압살롬의 반란을 평정한 이후에 또한 이 세바가 반역을 했지요. 그때에 백성들이 따라야 할 군주는 다윗 왕이었는데요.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고 그들이 또한 이 세바를 따랐다. 그때 사무엘하 이십 장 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유다를 제외한 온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세바를 따랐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통하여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게 하셨지요. 목자의 모습으로. 아직 내려갈 때가 아닌데. 그런데 압살롬이, 세바가 그 자리를 탐합니다. 그런데 그와 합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 왕을 따랐어야 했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전혀 엉뚱한 인물을 쫓게 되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어요. 그리고 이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이 징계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는데 다윗의 마음을 격동시키셔서 인구조사를 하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질문을 갖게 되죠. 인구조사가 뭐가 잘못된 것입니까? 다윗의 인구조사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명이나 되나 뭐 그러한 내용으로 조사하지 아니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갖고 하라 이렇게 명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다윗의 마음은 그와 같은 인구조사를 통하여 자신이 원하는 바를 추구하게 되었으니 순수한 의도가 아니라, 여러분 그 내용이 이 절 말씀을 통해 보게 되는데, 누구에게 시키는가? 일반 행정관이 아니라 군사령관인 요압 장군에게 시켜요. 다윗의 의도는 무엇이겠습니까? 군사가 얼마나 되느냐, 나의 편을 들고 싸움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군사가 얼마나 되느냐, 그것을 조사하라. 그렇게 다윗은 명을 합니다.
그러므로 요압, 요압이 와서 이 보고하는 내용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 돌아 아홉 달 스무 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팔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칼을 빼는 담대한 자라, 그렇게 보고를 해요. 전투에 임할 수 있는 군사들, 병력의 숫자가 이만큼 됩니다. 다윗이 속으로 얼마나 만족을 했을까요? 그 숫자가 어마어마합니다. 유다 지파의 오십만 명, 그리고 나머지 열한 지파의 팔십만 명 합하면 일백삼십만 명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하지요. 여러분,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군사력이 세계 육 위라고 그래요. 그리고 현재 상비군이라고 하는 이 현역이 몇 명이나 되는가? 이천이십일 년 기준에 오십삼만 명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일백삼십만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있는 군주입니다. 어떠한 생각을 가졌을까요? 대단한 자부심을 가졌겠죠. 나의 편에 이와 같은 군사들이 있구나. 그러나 그 숫자를 파악하는 가운데 그의 마음에 한 가지 깨달음이 오게 되니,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실수했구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큰 범죄를 저질렀구나, 이런 생각을 갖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그렇겠습니까? 전쟁의 군주는 하나님이신데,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어련히 알아서 이 나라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데 내가 스스로 그 칼을 빼는 자를 숫자를 셈하여 나의 자부심으로 삼았구나 하는 그와 같은 깨달음이 오게 되었으니 그가 후회막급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그의 군사 장군인 요압이 먼저 알고 있었지요. 여러분, 요압이 그 인원 조사를 할 때 반대했습니다. 함께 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여러분, 이와 같은 다윗의 모습이 이상한 것이에요. 여태까지 그러지 아니했는데 왜 이즘에 와서 이와 같은 일을 하는가? 그래서 요압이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강행하게 합니다.
여러분, 이때 이 요압의 모습은 참 직언을 하는 충신의 모습인데요. 예, 그런 때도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강행하죠. 두 번째 의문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을 했는데, 그렇죠? 압살롬을 따르고 세바를 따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면 될 것 같은데 왜 다윗을 통해서 이 징계의 수순을 밟으시는가 하는 것이 의아합니다. 일 절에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왜 다윗을 그렇게 그와 같은 자리에 끌어들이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하는데요. 제목이 뭐냐면 내가 대표자입니다. 나를 치소서. 그것이 제목인데요. 다윗이 대표자이기 때문이죠. 압살롬의 반역이 일어났습니다. 세바의 반역이 일어났습니다. 거기에 대한 근본적인 요인이 어디에 있었어요? 바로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면서 그 죄에 대한 대가로 생명을 거두시는 일에 있어서는 용서하셨으나, 그러나 다윗을 다듬어 가시기를 바라시는 징계가 임하게 되었으니, 그러므로 그의 자녀 넷을 잃게 되는 그런 어려움 속에 한 사람이 바로 압살롬이었던 것이죠. 그러니 다윗의 잘못을 통하여 나라의 반역이 일어나고 국가적으로 환란에 휩싸이게 되는 난리를 일어나게 되는데, 그 일에 있어서 이 통수권자인 이 다윗이 자유함을 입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징계가 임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의 방편을 제시를 해요. 그 중에 하나를 택하라. 그의 선지자 갓을 다윗에게 보내서 제시하는 이 세 가지 징계의 모습이 십삼 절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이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때 다윗의 선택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노라. 이와 같은 뜻은 내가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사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징계를 하옵소서. 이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다윗의 모습이니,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정말 다윗의 진면목을 보는 거예요.
잘못을 하였을 때 바로 즉시 인정하고 회개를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여 긍휼을 베푸시고 나를 징계하시되 주의 손에 맡깁니다. 이와 같은 자세를 가지고 있는 다윗이, 제 아들이 중학교 때 일로 기억을 합니다. 제 아들이 거짓말을 했어요. 제가 웬만한 뭐 잘못 장난을 치다가 뭐 실수로 이런 것들은 다 뭐 받아주고 참고 용서하고 그랬는데요. 저는 이 거짓말하는 것은 용납하지 아니했어요. 그래서 제가 창고로 불렀어요. 거기 창고가 있는. 그리고서는 제가 엎드려 뻗쳐! 딱 그랬어요. 근데 창고에 보니까 각목이 있더라고요. 각목이. 그래서 제가 각목을 들고 엎드려 뻗쳐 그랬는데, 엄마 몰래 한 거죠. 엄마 학교에서 일할 때. 엄마가 봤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말렸겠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그랬겠죠. 그래서 엄마는 알지 못해요. 그래서 그랬어요. 너 내가 잘못한 것 알고 있어? 그랬더니 알고 있대요. 그러면서 다시는 안 그럴게요 막 울면서 그래요. 겁이 나니까. 예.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잘못하니까 맞아야 돼. 너 몇 대 맞을래? 한 대? 두 대? 아니면 세 대? 이렇게 제가 말 듣더니 <laughs> 한 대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들을 때 아버님 마음대로 때리세요 라든지 오늘 다윗처럼, 아니면 세 대요 이렇게 말하면 아이고 그래도 잘못을 알기는 안 해. 알았다 됐다 용서하마 이럴 것 같은데 안 돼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제가 뿔이 나가지고 그래? 알았어. 그러고서는 때리는데 있는 힘을 다해서 제가 내리쳤잖아요. 그랬더니 얼마나 아팠겠어요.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한 번도 거짓말하지 아니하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성장해 갔습니다. 여러분, 징계의 목적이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징계가 내려졌어요. 우리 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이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마음이 많이 아프십니다. 그리고 다윗도 통곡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시는가? 오늘 말씀 십육 절에 보니 십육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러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의 모습이죠. 계획되었던 가운데서 중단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어떠합니까? 차라리 나를 치소서, 그렇게 그가 하나님께 눈물로 간구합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아멘. 그 모습을 보는 갓 선지자가 다윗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까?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십시오. 그렇게 조언을 합니다. 여러분, 이 번제는 곧 죄의 회개를 상징하는 것이요, 화목제는 용서하시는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오늘 이 말씀 사무엘하의 대미를 장식하는 마지막 절이 되는데요. 마지막 절 이십오 절을 찾아가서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코로나가 이제 마지막 단계에 이르렀어요. 오미크론이 아주 대확산되면서 이제는 그 끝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 년 동안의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몰라요. 그런가 하면 여전히 병상에 위중 환자로 있는 그 모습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바라보면서 제일 먼저 하늘을 향하여 자신의 잘못을 빌고 용서를 구할 자가 누구여야 하겠습니까? 나라의 대표가 되어야 하겠지요. 그런가 하면, 그런가 하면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면 누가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용서를 간구해야 하겠습니까? 담임 목사겠지요. 그런가 하면 또한 중직자들도 포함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업장에 어려움을 겪으면 누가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해야 하겠습니까? 사업주가 되어야 하겠지요. 그런가 하면 가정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임하면 누가 주님 앞에 나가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해야 하겠습니까? 가장이어야 하겠지요.
다윗이 성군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실 수밖에 없는 인물이었으니 때로 잘못하고 실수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주님께서 주시는 징계 앞에 그는 주저하지 아니했어요. 나는 범죄하였습니다. 악을 행하였거늘 왜 이 양무리에게, 왜 이 양무리에게 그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차라리 나를 치소서, 차라리 나를 벌하소서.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에 담아야 할 영적 교훈이 되는 것이니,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단체든 가정이든 교회든 국가든 대표를 세우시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에 그와 같은 자에게 책임감을 갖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사명을 감당할 때에 그 모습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되시고, 그를 통하여 역사하시되 이처럼 신실한 다윗의 모습으로 설 때에 하나님께서 징계를 멈추시고 긍휼을 베푸시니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사무엘하를 마감하면서 마지막으로 주신 영적 교훈을 가슴에 담고, 하나님 나는 가장입니다. 하나님 나는 어머니입니다. 하나님 나는 주의 종입니다. 하나님 나는 사업주입니다. 하나님 나는 구역장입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무리가 있음에 내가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신실히 소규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이 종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고 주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옵소서. 기도하시며 전진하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